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반 채소보다 영양소가 많은 바다의 보약, 곰피로 식감 좋게 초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끓는 물에 곰피를 담갔다 얼른 찬물에 담가주세요. 꼭지는 잘라내고 몇 번 주물러 여러 번 헹궈주세요. 물기를 짠 곰피는 먹기 좋게 한 입 크기로 잘라줍니다. 콜라비도 오독오독 식감 좋게 넣어줄게요. 적당하게 채를 썰어 준비해 주시고요. 양파도 반 개 채를 썰어주세요. 아삭아삭 식감 좋은 오이고추도 두 개만 한 입 크기로 잘라줄게요. 가끔 매콤함이 한 개씩 씹히면 초무침의 맛이 배가 되는 청양고추도 몇 개만 작게 썰어 넣어주세요. 대파도 달달한 흰 부분만 쫑쫑쫑 썰어 넣어주시고요. 마늘 2톨 다져 넣어주세요. 모든 준비가 다 되었는데요. 이제 양념을 넣어줄게요. 고춧가루, 간장, 참치액 여러가지 양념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제 입에는 간이 딱 맞았는데요. 부족한 부분은 더 추가해서 양념을 해주세요. 건강에 좋은 값이 싼 식재료가 겨울에 많이 나오는데요. 다양한 방법으로 요리해서 맛있게 드셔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